안녕하세요, 청하티비의 청하입니다. 오늘은 무신사 스탠다드 롱코트 준비했고요. 오늘도 미디움 사이즈와 라지 사이즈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번주에 구독자가 이백구십 명이었는데 조회수가 팔천이고 댓글이 삼사십 개가 달리는데 <laughs> 구독자 이백구십 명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 삼백삼십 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옷에 대한 설명은 코디 후에 하도록 하고요. 지금 바로 코디 먼저 하도록 합니다.
Tell me I'm The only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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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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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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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nly one. Tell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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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he only one. Tell me I'm the only one. Tell me I'm the only one.
자, 무신사 스탠다드 롱코트 이제 설명해볼까요? 아, 저 먼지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아, 코디만 했다면은 콧물이 줄줄. <laughs> 아, 힘들어. 일단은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설명했는지 보면서 그거 바탕으로 이제 상품 설명 싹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무신사 스탠다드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싱글 코트 이거 주문했고요. 쓰리 버튼이고 모와 캐시미어 폴리에스터 기타 섬유를 섞어놨네요. 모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로 울, 울인데 울이 많을수록 좀 더 제 기준으로 빳빳하고 원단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근데 캐시미어를 섞으면은 또 부드러워지고 이제 보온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모와 캐시미어를 섞는 편이 이제 폴리에스터를 좀 넣어가지고 아마 원단에 좀 결례도를 좀 상승시키거나 아니면은 좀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한 것 같고, 기타 섬유는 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십오 온스의 뭐 두꺼운 이중지 원단을 사용해서 했다고 하고, 이 notched 라펠은 이렇게 딱 꺾이는 이 기본 라펠 말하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설명할 수 있으면은 라펠과 자켓에 관련된 용어들을 한번 설명 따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뭐 솥불 단추와 입, 주머니 입구 가봉 뭐 이런 거는 제가 예전에 자켓과 인사일런스 롱코트 리뷰한 적이 있는데 궁금하시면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여기서 제가 산 게 오버사이즈 싱글 코트인데 컬러는 일곱 가지 컬러가 있고요. 생각보다 오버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정fit인 것 같고 백칠십에 육십팔 기준으로 미디움 했을 때 정fit이고 라지 하면은 좀 확실히 오버사이즈고요. 근데 그것도 뭐 엄청 큰 오버사이즈가 아니에요. 사이즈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거 뭐 단직하고 이중직은 뭐 되게 복잡하게 설명했는데 말 그대로 이중직이에요. 이 원단이 두 개가 붙어있는 거라서 뭐 두껍고 따뜻하다는 거고요. 뭐 예, 따로 눈, 눈여겨볼 내용은 딱히 더 이상 없는 것 같고, 자 보면은 으쌰, 이 notched 라펠 딱 이렇게 정직한 라펠이 notched 라펠이고, 단추가 되게 두껍고 이 뒤쪽에 단추도 있고 단추 기둥도 되게 높게 해놔가지고 이런 바느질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신경을 많이 썼고요. 인사일런스 코트 설명드릴 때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는 라펠에 한 번 더 박아서 해놓은 건 없는데 뭐 그렇다 해가지고 또 붕 뜨진 않았어요. 안에 뭐 뭔가를 갖다 대놨던지 마지막에 아이롱을 되게 잘 쳐놨나봐요. 그리고 옆쪽에는 사이바 넣어서 라인 되게 잘 떨어지게 만들었고 안쪽에는 양쪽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안쪽 주머니가 이렇게 캐시미어 블렌드가 되었다고 써져 있고 뭐 주머니는 깊숙하게 잘 만들었고 안에는 단추 두 개가 여분의 단추가 있네요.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요즘 워낙 깔끔하게 옷을 잘 만들어가지고 제가 따로 그렇게 설명드릴 건 없고 깔끔하게 잘 나왔다 정도? 바느질은 확실히 인사일런스가 조금 더 잘 된 느낌이고요. 근데 대신에 이거는 원단이 괜찮고, 그리고 인사일런스 분드하고 콜라보한 그 제품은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 다들 왕초핏 아니냐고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무신사 스탠다드 핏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원단도 깔끔하고요. 대신에 이런 원단은 이상하게 한 일 년 넘게 입으면은 먼지 많이 붙어가지고 이제 보풀 생기고 조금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런 건 어쩔 수 없는데 뭐 원가가 십삼만 구천 원인데 십이만 원에 팔고 있거든요. 확실히 무신사 스탠다드가 가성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고요. 패턴은 또 인사일런스 거기서 제가 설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설명을 또 드릴 게 없긴 한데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뭐 사이바 들어가는 거는 동일하고 여기서 설명드릴 거라고는 이제 이 가슴 너비 있잖아요. 인사일런스 분드 자켓 같은 경우는 되게 오버사이즈잖아요. 이 총장이 길기도 긴데 이렇게 가슴 너비가 엄청 넓거든요. 근데 이번 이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제품 같은 경우는 가슴 너비를 적당한 사이즈로 하고, 이 총장 같은 경우도 긴 편이긴 해도 분드만큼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만든 것 같아요. 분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엄청 커지니까 여몄을 때 약간 벌룬형이 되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약간은 옛날 느낌의 오버사이즈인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원단이나 패턴, 뭐 즉 핏 같은 경우나 딱히 흠잡을 게 없는 것 같고요. 조금만 더 투자해서 한 이십만 원대까지 하면은 원단을 좀 더 좋은 걸 한다든지 더 좋은 걸 살 수 있겠지만 역시나 무신사 스탠다드는 <laughs> 계속 말씀드리는 거 가격 대비 최고의 품질을 내는 것 같고요. 저는 확실히 최근에 리뷰했던 인사일런스 롱코트보다는 무신사 스탠다드 롱코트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 기준 미디움을 입으면 되게 깔끔한 느낌이고요. 라지를 입으면 좀 캐주얼하게 좀 편안하면서도 평상시에 좀 자주 입을 수 있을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 추천해드리기가 애매하네요. 둘 다 좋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코디 보여드릴 때도 마지막 착장들 <laughs> 그런 스타일을 되게 편안하게 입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라지 사이즈로 입을 것 같긴 한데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내년 초부터는 이제 커스텀 영상을 만들 거예요. 제가 원래 학생 때부터 커스텀하는 거 엄청 좋아했었는데 요즘 다시 커스텀에 꽂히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커스텀돼서 만들어진 상품들은 이제 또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그런 이벤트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더 좋은 커스텀 상품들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청하티비의 청하였습니다.